이천십일 년 수능 언어 영역 시험장을 눈물바다로 만들었던 전설의 지문, 바로 분단 문학의 거장 이호철 작가의 작품인데요. 그가 남긴 이야기를 따라가 봤습니다. 서울 시내의 한 골목에는 한 사람의 이름을 딴 도로명이 있습니다. 그 이름은 가까운 곳에 위치한 이호철 북콘서트홀로 이어집니다.
이호철 선생님은 어, 어떻게 보면 이십 세기 한국이 갖고 있었던 어떤 분단, 전쟁, 어, 그 모든 아픔을 다 끌어안고 본인의 문학 세계로 펼쳐낸 어, 전후 분단 문학의 대표라고 하죠. 그래서 오십오 년에 등단을 하셔서 이천십육 년에 돌아가실 때까지 한 육십 년 동안, 어, 살아계실 때 최고령 현역 작가로 활동을 한, 어, 이십 세기 후반 한국을 대표하고 증언하는 소설가입니다.
서울시 은평구는 불광동에서 오십 년 넘게 작품 활동을 이어온 이호철 작가를 기리기 위해 이호철 북콘서트홀을 세웠습니다. 이곳은 이호철 작가의 문학관이자 문화공간인데요. 홀에는 이호철 작가의 등단작인 탈향의 배경이 된 기차의 화차 한 칸이 전시돼 있습니다. 일주일이면 돌아올 줄 알았다는 월남길, 부두 노동자로서의 경험을 작품에 담았습니다. 자신의 삶을 탈향에서 고향으로 돌아가는 과정이라 말하며 자신의 평범하지 않은 여정을 소설로 풀어냈습니다. 작가는 직접 판문점 회담을 참관한 경험을 바탕으로 단편소설 판문점을 썼습니다. 여러 나라의 언어로 번역된 남녘 사람 북녘 사람은 그가 국군포로로 잡혔던 경험에서 시작된 이야기입니다. 그의 소설은 전쟁과 분단에 따른 고통을 넘어서 인간애를 전하며 전 세계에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천 년 이호철 작가는 남북 이산가족 상봉 행사에서 오랜 세월 헤어진 동생을 만났습니다.
너무 가시기 전에 부풀어 계셨죠. 그래서 뭐 선물도 준비하고 또 자기가 입던 옷은 내가 더 이렇게 내 냄새가 채취가 밴 옷을 이렇게 주고 싶어 하고 그러셨어요. 근데 동생만 만나고 오시고 다 돌아가셨다는 얘기를 듣고 많이 실망하셨죠.
고향과 전쟁, 가족, 자신이 살아낸 만큼 써낸 문장들, 시대의 아픔과 통일의 바람이 담긴 그의 책을 다시 한번 펼쳐보는 건 어떨까요?